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 사용할 앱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는 아이폰 기본 앱 정도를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 사용할 수 있었다면 iOS 십육 점 일 버전이 업데이트 되면서 여러 서드파티 앱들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외에는 벌써 다양한 앱이 나와 있는데 국내에서 자주 사용하는 앱들은 몇 가지 없더라고요. 하지만 이번에 사용할 수 있게 업데이트 된 것들이 있어서 그것도 좀 말씀드리고 아일랜드에서 사용하면 좋을 앱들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달의 민족 앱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처음 나왔을 때 배민이 지원하면 좋겠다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십이월 이일 기준으로 새롭게 업데이트 되면서 드디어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주문을 하면 주문 성공 후 접수 완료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픽업 완료, 곧 도착, 배달 완료까지 표시가 됩니다. 아일랜드에서 얼마나 남았는지는 볼 수 없고 꾹 눌러서 확장해야 볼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도착 예정이다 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하단바를 통해 진행 상황을 알 수 있어요. 이건 잠금 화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문해놓고 딴짓을 하고 있어도 아일랜드에서 볼 수 있다는 거. 다만 확장하지 않고는 아일랜드에서는 시간이 얼마 남았는지 볼 수 없다는 점과 기존의 배민원의 경우 좀 더 자세하게 표시되는데 이 같은 정보는 확장했을 때도 나오지 않는다는 거. 이건 충분히 업데이트로 지원할 수 있어 보여서 기다리면 지원을 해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앱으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간단하게 다이나믹 아일랜드 사용법을 보여드리면, 기본적으로 지원하는 앱은 백그라운드로 보내면 아일랜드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일랜드를 꾹 누르면 확장되면서 화면이 보여지죠. 컨트롤을 할 수도 있고 정보를 보여줄 수도 있고 한번 터치하면 해당 앱이 실행됩니다. 여기까지는 많이 사용하실 거고, 아일랜드에 앱이 떠있을 때 사라지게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단독 앱일 때는 이런 식으로 좌우로 swipe하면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swipe하면 아일랜드로 앱이 돌아오고요. 앱이 두 개가 떠있을 때는 첫 번째 앱은 역시 좌우로 swipe하면 사라집니다. 그럼 두 번째 앱만 남아있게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swipe하면 두 번째 앱도 사라집니다. 두 개로 다시 나누는 방법은 이 상태에서 좌우 끝을 잡아서 끌어주세요. 그럼 다시 두 개로 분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양쪽 끝을 잡아당기면 찢어지듯이 그렇게 설정해 놓은 것 같아요. 나름 직관적이죠. 근데 직관적이기는 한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두 번째로 떠있는 앱을 사라지게 하려면 두 번째 앱 위에서 왼쪽으로 swipe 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이제 돌아와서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 사용하면 좋을 두 번째 앱은 Lock Launcher입니다. 무료 앱이고요. 이것과 비슷한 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앱이 기능이 가장 많아서 Lock Launcher를 대표로 좀 보여드릴게요. 앱을 실행하면 favorite이 바로 보이실 텐데 여기서는 마치 독바에 자주 쓰는 앱을 두는 것처럼 다이나믹 아일랜드나 잠금 화면에 자주 쓰는 앱을 둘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꾹 눌러서 자주 쓰는 앱을 사용할 수도 있고 잠금 화면이나 알림창에서도 사용할 수 있죠. 바로바로 실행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잠금 화면에서는 보안이 걸려 있다면 보안을 해제하고 실행이 됩니다. 다만 홈에서 사용할 때와 잠금 사용할 때 조금 다른데 홈에서 사용하면 Lock Launcher 앱을 거치고 해당 앱이 실행됩니다. 하지만 잠금 화면이나 알림창에서 앱을 실행하면 바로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앱뿐만 아니라 웹페이지를 바로 실행하는 것도 가능하고 설정 같은 시스템 앱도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젯도 설정할 수 있어서 내가 설정한 위젯을 터치해서 앱으로 바로 넘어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기능이 있죠. 이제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앱을 실행하고 Favorite에서 아래쪽에 Add Action을 눌러서 사용할 앱이나 여러가지를 추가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탭에서 사용할 앱을 추가할 수 있고 시스템 설정이나 기본 앱이나 설치한 앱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가하고 나면 아이콘을 선택할 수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웹사이트를 추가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설정한 페이지로 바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앱 내 설정에 들어가면 라이브 액티비티, 다이나믹 아일랜드 설정이 있는데 여기서 독의 줄수를 늘리거나 앱을 몇 개나 넣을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최대로 설정하면 한 줄에 여덟 개씩 총 세 줄까지 추가가 됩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한 줄에 다섯 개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위젯 탭에서는 유료 구매를 하지 않으면 두 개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사실 두 개 정도면 충분하죠. 위젯이니까. 여기는 방금 설정한 것과 똑같습니다. 추가할 앱이나 액션을 선택해서 설정해주고 잠금 화면 위젯에 추가해주면 이렇게 위젯에서 사용할 수 있죠. 세 번째, 네 번째 앱은 티맵 카카오 내비입니다. 둘은 사실상 기능이 같아서 묶어서 설명드릴게요. 길찾기를 하고 백그라운드로 보내면 이렇게 라이언이 잠깐 나오고 우측에 미터가 나오면서 출발합니다. 아일랜드를 꾹 누르면 확장되면서 다음 갈림길까지 미터와 도로명 주소 그리고 소요시간과 몇 킬로미터가 남았는지 표시가 됩니다. 이건 잠금 화면에서도 마찬가지 라이브 액티비티로 표시됩니다. 티맵의 경우도 똑같이 표시가 되죠. 사실 이거는 크게 유용하다고 느끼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운전 중에는 어차피 멀티로 사용할 일이 없고 그래서도 안 되는 거니까 정차했을 때나 휴게소 갔을 때나 좀 쓰려나? 그래서 저는 이전에도 이야기 드렸듯 걸어 다닐 때 사용하는 지도 앱에 적용되면 좋을 것 같은데 기본 애플 지도에서는 지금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걸어 다닐 때는 다른 작업을 하면서 멀티로 지도를 사용하면 좋으니까 화면을 가리지 않고 아일랜드에서 보여주고 갈림길에서는 자동으로 확장되어 어디로 가야 할지 보여줍니다. 빠르게 네이버 지도나 다음 지도에서 지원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FotMob 앱입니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내가 선택해서 나라, 팀, 선수를 팔로잉해서 정보를 받아볼 수 있고 선수의 프로필을 본다거나 경기를 본다거나 다양한 경기 일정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경기 스코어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다가오는 경기의 별표를 눌러두면 게임이 시작되기 전 한 시간 전부터 알림을 띄워주고 게임 시작 후에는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 좌우측의 팀과 점수가 표시되며 꾹 눌렀을 때는 좀 더 자세하게 시간까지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잠금 화면에서도 라이브 액티비티로 보여주고 있고요. 여섯 번째는 Pixel Pals입니다. 이건 제가 단독으로 소개를 해드렸던 앱인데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 동물을 키울 수 있는 앱입니다. 아일랜드에서 고양이를 키울 수 있고 먹이도 주고 놀아주는 것도 가능하죠. 친밀도도 올릴 수 있고 펫의 이름도 지어줄 수 있고 위젯을 추가해 홈화면에서 돌아다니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요건 자세하게 설명해둔 영상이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 활용할 앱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가지 앱들이 업데이트 되면서 하나하나 지원을 해주고 있고 꽤 유용하게 사용할 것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국내 앱들도 하나씩 지원을 해주는 것을 보면 추후에 더 많은 앱들이 지원을 할 것으로 보이니까 기대가 됩니다. 더 많은 앱들이 추가되면 그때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